LTX Studio는 로그인하자마자 첫 인터페이스가 나타나며 영상 생성 시스템을 제공합니다. 이곳에서는 짧은 영상을 만들거나 개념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미지에서 영상을 만들어 다양한 영상을 통합해 스토리를 설명할 수 있죠. 바로 여기 이 프로그램에서 다양한 옵션을 볼 수 있고 언제든지 옵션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제 경우처럼 사용 제한이 될 수도 있어요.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렌더링이 있어서 바꿀 수 없는 옵션도 있지만 여러분은 충분할 거예요. 렌더링, 즉 토큰이 충분하다는 말이에요. 알겠죠? 이 프로그램에서 모든 걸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어요. 나중에 보겠지만 다른 라벨도 있고 설정에도 들어갈 수 있어요. 여기서 프로젝트 이름, 형식, 스타일을 바꿀 수 있어요. 토큰 때문에 지금은 캐릭터를 바꿀 수 없지만 보통은 가능해요. 캐릭터 생성 영상도 있고요. 사운드 트랙도 추가할 수 있는데 저작권 때문에 지금은 안 할게요. 내레이터나 캐릭터 음성도 넣을 수 있어요. 프로젝트를 공유할 수도 있다는 걸 알려드릴게요. 동료와 공유하거나 MP4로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. 스토리보드 외에도 각 이미지와 영상의 옵션이 있고 모션 섹션도 있어요. 각 영상을 보고 원하는 대로 편집할 수 있어요.